안녕하세요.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 대학원 생활을 잘 보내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습관들이 있을 텐데 지난번엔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습관은 정리하는 습관이에요. 정리의 대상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오늘 말씀드릴 정리의 대상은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그런 공간에 대한 정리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대학원생으로서 거주하는 공간들이 특징적인 공간이 몇 군데가 있죠. 저처럼 직장을 다닌다면 직장 공간, 그리고 뭐 자기 어떤 생활 공간, 그리고 만약에 연구실에 나가시는 분이라면 연구실에 자기만의 어떤 연구 공간이 있을 거예요. 제 경우에는 예전에 방 정리를 너무 못해서, 물론 지금도 잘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방이고 뭐 제가 쓰는 공간들이 좀 뒤죽박죽이었거든요. 뭐 예를 들어 방 안에서 뭘 하나를 하려고 하면 여기에 있던 거 옮겨서 저기에다가 두고 또 뭐 끝나면 그거 다시 여기다 옮기고 뭐 그런 행동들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도서관도 갈 수 없고 뭐 그런 상황들이 계속되면서 집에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공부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모든 것을 집에서 할 수밖에 없게 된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간을 자꾸 정리하게 되더라고요. 일단 공간 정리가 왜 중요한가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집에서 공부를 해야 할 그런 상황이 됐는데 책상이 어지러워요. 그러면 고민부터 하는 거죠. 아, 내가 이 책상을 치우고 저기서 공부를 할까? 아니면 어디 다른 공간을 갈까? 이렇게 고민하는 데서 벌써 에너지와 시간이 들고요. 그리고 집에서 하기로 마음을 먹고 나서 책상을 치우면 그때부터 또 이렇게 시간과 에너지가 드는 거예요. 그러면 벌써 두 번의 고비를 넘어가야 그때서야 책상에 이제 앉을 수 있는 기회에 드디어 이제 다다르는 거죠. 그런데 그때는 이미 벌써 저는 에너지를 두 번 썼잖아요. 그리고 시간을 두 번 썼단 말이에요. 좀 많이 지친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바로 공부에 몰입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쉬어야 할 공간, 뭐 어떤 사람들은 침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자기만의 어떤 그런 또 공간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게 만약에 정리되어 있지 않으면 내가 만약에 쉬고 싶다면 아, 쉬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부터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침대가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다 이러면 쉬고 싶으면 그냥 침대 가서 쉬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공간이 그 목적에 맞게 정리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그 일에 바로 진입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계속 집 밖을 나돌 때는 집에 오면 그냥 잠시 쉬는 공간밖에 안 되니까 집안이 어떤 공간 공간들 자체가 목적도 희미했고, 그리고 물건들 자체도 좀 목적에 맞지 않게, 목적 자체가 없으니까는요. 막 뒤죽박죽 그런 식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뭘 하나 하려고 하면 그때부터 마음을 먹고 또 그걸 정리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코로나 상황을 맞이하면서 계속 집에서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책상은 책상대로 정리를 하게 되고, 또 뭐 조금 운동할 만한 작은 공간이 있으면, 여유 공간이 있으면 또 그 공간은 또 공간대로 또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한 곳에 계속 정주를 하다 보니까 눈에 계속 계속 뭔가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먼지라도 한 번 더 닦게 되고, 쓸데없는 물건 한 번 더 정리하게 되고, 이러면서 공간에 대한 애착도 더 많이 생기게 되는 그런 걸 경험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내가 지금까지 집에 있지 못하고 계속해서 바깥으로 돌았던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정리가 되지 않아서 그랬던 것이 아닌가. 집이 불편하니까, 집이라는 곳이 나에게 안정감을 주질 못하니까 계속해서 뭔가 다른 공간들을 찾아다녔던 것이고, 그러다 보니 오히려 저만의 온전한 공간에 대해서 소홀하게 되는 그런 악순환을 겪게 됐던 것 같아요. 요즘에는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많이 정리가 된 상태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또 한 가지 좀 숙제로 가지고 있는 꼭 정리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공간에 대한 이런 공간의 정의를 좀 이번엔 제대로 해보고 싶어요. 제가 요즘에 새벽에는 계속해서 공부를 하는 그런 방송을 했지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동영상은 좀 뜸했거든요. 그 이유가 첫 번째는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화장을 안 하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좀 카메라 앞에 뭘 한다는 게 좀 준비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랬던 이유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동영상을 찍기 위한 공간이 세팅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이걸 한번 하려고 하면 저는 정말 굳게 마음을 먹어야 했던 거죠. 이제 다른 공간들은 이제 조금씩 정리가 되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이런 공간에 대해서도 한번 잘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올해 마지막 저의 숙제일 수도 있고 새해의 첫 숙제일 수도 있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학원생으로서 필요한 습관 중에 정리하는 습관, 그 중에서도 내가 거주하는 공간들을 정리하는 습관이 왜 필요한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공간을 정리하면 정리할수록 나의 관심과 나의 에너지가 그 공간에 계속 누적되게 되는 거라서 제가 그 공간의 주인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공간이 정리되지 않으면 나는 계속 그곳을 스쳐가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보기엔 내 공간이지만 사실은 나는 그 공간을 음, 깊게 점유하지 못하는 손님 같은 존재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일하시면서 공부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셨고요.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